수거한 병들을 곧바로 작업실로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수거해온 병들은 가장 먼저 깨끗이 세척하고 난 뒤 라벨지를 제거하는 과정을 거치는데요.
세척이 끝난 유리 공병들은 이렇게 초벌 몰드 접시에 유리를 얹혀서 가마에 이게 들어가게 될 거예요. 이제 가마에 들어가게 되면은 이 초벌 몰드의 형태처럼 이 유리가 고온으로 올라가면서 주저앉게 되고, 그래서 이 모양의 접시가 나오게 됩니다.
미리 제작된 틀에 주류병을 올려두고 작업실에 마련된 가마에 24시간 병을 구우면 원하는 형태와 문양을 얻어 그만의 접시 제품들이 만들어집니다. 압축 성형을 통해 크기를 조절해 다양한 형태의 접시를 만드는데요. 평범한 유리병이 그의 손을 거쳐 꽃병과 각종 생활 소품으로도 변신합니다. 그렇다면 작품에 대한 아이디어는 어디에서 얻고 있을까요?
아이디어는 제가 학습을 통해 배우는 아이디어와 제가 자취를 하면서 저에게 필요한 물품들, 그리고 제가 이번 사업을 준비하면서 도장 찍을 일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도장도 유리로 만들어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도장도 유리로 만들어 보고, 또 차량 용품, 방향제나 캐릭터 같은 거를 이렇게 대시보드 위에 많이 올려놓잖아요. 그런 부분은 저는 제가 만든 유리 제품을 올려놓거나, 모든 실생활에 필요한 것들, 일상생활에 지나가다가 좀 눈에 띄는 것들, 그런 거는 바로바로 스케치를 하고 작업을 해보는 스타일입니다.
유리관을 녹여 다양한 형태로 모양을 만들면 새로운 스타일의 유리공예 작품이 완성됩니다. 지금까지는 접시를 만들거나 빈병을 잘라서 컵을 만드는 게 대부분이었지만 이제는 다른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 개발에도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있는데요. 건드리면 톡하고 부러질 것 같은 유리를 길게 늘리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어떤 작품이 만들어질까요? 공동 창업자인 박영호 대표는 유리공예 기술 개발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자유자재로 불을 다루고 기다란 유리막대기를 풍선처럼 불면 한순간에 동그랗게 부풀어 오릅니다. 보면 볼수록 유리공예의 제작 과정이 신기롭기만 한데요. 국내에서도 이미 실용적인 차원을 넘어서 고급 장식용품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는 다양한 형태의 유리공예 제품들. 이승호 대표 역시 새로운 제품 개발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